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정규장 종가 기준으로 십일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예, 오랜만에 이렇게 파란색 음봉, 파란색 캔들로 오늘 하루 마감을 했죠. 어, 사실 이제 오늘 같은 날은 제가 이런 얘기 한 가지를 좀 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은, 뭐 최근에 이제 뭐 엘지화학, 엘지화학이라든지 뭐 포스코퓨처엠이라든지 뭐 이렇게 양극재 관련해서 뭐 이런 애들이 사실 움직이는데, 뭐 우리만 안 간다, 뭐 우리만 많이 빠졌다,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어 뭔가 해석을 하기에는 어 우리가 이제 이제 와서 삼 분기에 흑자 전환할 거라는 그 기대감 가지고 뭐 거의 일주일 동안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이런 식으로 끌어올렸는데, 어 만약에 오늘 이렇게 음봉 하나 떴다고, 아 뭔가 악재가 발생됐다, 아 뭔가 이유가 있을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는 사실 좀 어떤 양심의 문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계속 주식이 오를 수만은 없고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파란 불빛은 중간중간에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 치고는 그렇게 큰 조정도 아닙니다. 맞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섹터에 뭐 전반적으로 힘이 뭐 강했던 날도 아니고, 시장 종합지수에서도 오늘 주식시장에 상승했었던 종목 수가 한 육칠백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한 천칠백여 개의 종목들이 빠지는 날이었고, 오늘 코스피 시장도 약보합, 코스닥도 약보합, 뭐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이랬다 보니까 엘엔에프도 뭐 그 이제 이런 날에 좀 조정이 잠깐 들어오는 건데 그런 것 치고 많이 빠진 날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뭐 오늘 일단 저녁까지 시켜, 시간을 좀 지켜보기는 해야겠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늘 정규장이 마감되고 나서 한 다섯 시 다 되어서 일부러 이렇게 좀 자리에 앉아봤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해야 될 얘기가 지금 조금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오늘 오전에 나왔었던 보도로 이제 엘앤에프 투트랙 전략 강화해가지고 뭐 포트폴리오 강화 확대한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밝힌 내용이 좀 있었죠. 요거 같은 경우도 뭐 사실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우리 이번에 삼 분기 흑자 전환을 담당하는 기존에 하고 있었던 이 하이니켈, 엔씨엠 양극재 플러스 이제 내년부터 엘에프피 양극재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투트랙에 대한 전략에 대한 얘기를 조금 자세히 했었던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엘지화학이 파나소닉의 양극재 공급사로 낙점이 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이제 엘지화학이 좀 움직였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최종 고객 테슬라에 대한 얘기가 또 이렇게 스물스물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엘지화학이 움직이고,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도 미국 완성차 업체, 요거 이제 테슬라죠. 음극재도 움직이고 하면서 이제 엘엔에프도 조금 있으면 또 수주공시가 또 나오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기대감을 좀 내비쳐 봅니다. 그러면서 뭐 좀 이제 여러모로 전반적으로 이제 주가 자체도 긍정적으로 많이 움직였고, 증권사들도 뭐 거의 뭐 호들갑 호들갑 난리 난리 치면서 목표가 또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도 지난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목표주가 십일만 원이었던 게 이번에 십삼만 원으로 올리게 됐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투 같은 경우도 원래 구만 오천 원이었던 게 이번에 십삼만 오천 원으로 또 올렸습니다. 뭐 여러모로 증권사들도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주가가 빠질 만한 이유는 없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요런 상태에서 엘엔에프의 추가적인 공시까지 지금 하나 나왔죠. 지금 특히나 요것 때문에 한 말씀을 조금 더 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기업 설명회 개최에 대한 안내 공시입니다. 지금 이게 이번 시월 이십구일 날 엘엔에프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 어마어마한 자신감이라는 게 뭐냐면은 원래 삼 분기 실적 있잖아요. 삼 분기 실적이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삼 분기가 마감되고 나면은 사십오 일 안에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보통 많은 기업들이 십일월 십오일에 해줍니다. 근데 십일월 십오일이 지금 토요일이라서 이제 십일월 십사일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때 해도 되는 거를 굳이 시월 말에 빨리 하는 것 자체가 정말 오랜만에 흑자 전환에 대한 부분을 발표하기 위해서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게 맞다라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뭐 애널리스트, 기관 투자자 여러모로 좀 대상을 한다라고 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줌 미팅도 이제 당일날 링크가 열리게 되죠. 우리들도 같이 참여를 해서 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당일날 홈페이지에 이제 게시가 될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십일월 달에 또 삼 분기 실적 기업 설명회 내용 관련해 가지고 뭐 또 한다, 뭐 이런 Corporation Day 내용에 대한 일정도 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됐죠. 십일월 중순경에는 제이피모건 뭐 이런 행사 내용도 좀 올라왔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질의응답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이렇게 좀 행사가 올라왔다라는 것 자체가 자신감을 좀 내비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주가가 빠질 만한 이유가 딱히 있지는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단기간에 좀 많이 끌어올려가지고 위치 자체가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엘엔에프의 기존 투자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여러모로 이차전지 종목들 중에서는 엘엔에프를 좀 top pick으로 보셔도 좀 충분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엘엔에프만 채널에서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엘앤에프 주주분들한테 뭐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이거를 엘엔에프를 처음 영상을 올렸었던 게 지난 오월 삼십일이에요, 여러분들. 오월 삼십일 날 첫 번째 영상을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렸었던 건데, 그때 기준으로 해서 오월 삼십일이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출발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 올라오면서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아직까지도 제가 영상을 쉬지 않고 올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상방을 조금 더 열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뭐 지난 영상에서도 뭐 신주인수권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이런 얘기 많이 말씀을 드렸으면 드렸는데, 뭐 지금 뭐 이에스에스 열풍 타고 올라간 것도 다 좋고 삼 분기 흑자 전환도 좋지만 이번 비더블유 물량 때문에 뭐 엄청난 overhang이 있을 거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보도가 올라왔던 것 자체가 이제 엘엔에프가 이번 일 차적으로 신주인수권 행사 신청을 받아서 십일월 삼 주차에 상장을 하다 보니까 이번에 이 오만 원짜리 신주 인수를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시세 차익 물량이 나올 거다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또 많이 말씀을 좀 드렸던 게, 그럴 거였으면 그럴 거였으면 굳이 지금 전환을 하지를 않아요, 여러분들. 굳이 지금 전환을 할 필요가 없고 신주 인수권을 거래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엘엔에프의 신주 인수권만 따로 판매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전환을 해가지고 주식으로 팔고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 시세 차익에 대한 물량 때문에 전환하는 거였으면은 요거를 팔면 돼요. 굳이 지금 해가지고 뭐 십일월 삼 주차까지 기다린 다음에 그때 뭐 매도하고 그럴 거였으면 지금 본주 사는 게 낫지, 신주인수권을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요거 신주인수권을 그냥 사는 게 나은 상황이지, 뭐 굳이 이거를 뭐 전환을 해.
전환하는 건 여러분들 오히려 좋은 거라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죠. 이 부채 비율에 대한 감소에 대해서도 지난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린 바가 있지만 간단하게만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지금 부채 증가와 자본 증가는 부채 비율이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부채를 자본으로 나눈 값이기 때문에 이게 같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전액 다 행사를 하게 되면 오히려 부채 비율이 줄어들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번 비더블유에 대한 전환 행사는 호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굳이 호재밖에 없는데 굳이 주의보라는 단어를 써서 안 좋은 부분만 좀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 동종업계 쪽에서도 파나소닉 양극재 공급사 얘기 나왔다는 것도 사실 엘엔에프도 파나소닉 관련해서 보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부분도 시장에서 기대감으로 작용되고 있는 부분들이 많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엘엔에프도 안 빠지는 거예요. 진, 빠질 거였으면 지금 공매도 잔고도 많은데 진작에 빠져야지. 그러니까 빠질 이유가 전혀 없기도 하고, 지금 실제로 기업에서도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 부분이 또 워낙에 또 확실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월 이십구일 이때 여러분들 이거 한다는 것 자체가 참, 참 이례적입니다. 원래 항상 꽉꽉 채워가지고 했었는데 이러므로 뭐 좀 이제 좋은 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실 엘엔에프를 추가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라는 말씀을 조금 시원하게 드리고 싶기는 한데, 마음 같아서는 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기는 한데, 뭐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가끔 음봉 나오게 되면은 또 이제 좀 당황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확실한 구간에서 별도로 좀 알림을 좀 싸드려요. 그러니까 제가 채널에서도 엘엔에프 내용 관련해가지고 제가 이제 지난 시월 십일 같은 경우도 시초가 풀베팅 하셔라고 시작부터 큰 거 온다 뭐 이런 것도 제가 지난 시월 십일 이 주 전에도 한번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시월 십일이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리는데 이제 제가 같이 트레이딩을 할 때는 여러분들한테도 알림을 한 좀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월 십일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알림을 좀 보내드렸었던 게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죠, 여러분들. 시월 십일 같은 경우 어, 주말 이후에 이제 또 반도체 수급 이차 전지로 유입될 몇 가지 조건들이 좀 일치를 하니까 어, 무료로 알림을 보내줬던 게 이제 칠만 천 원 구간에서는 엘엔에프의 비중을 조금 추가를 해보자. 만약에 체결 못한 사람들은 월요일 십삼 일에라도 좀 진입을 하자라고 해가지고 엘엔에프는 별도로 이런 식으로 시월 십일, 시월 십삼일에 칠만 천 원이라는 구간에다가 좀 알림을 좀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제가 이제 이번 달도 마감하기 전에 한 번 더 또 수급이 또 괜찮은 그런 신호가 있게 되면은 한 번 더 무료로 좀 알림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거는 어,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여기 시월 십일 날 칠만 천 원이죠. 이런 것들도 좀 놓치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지난 시월 십사일이죠, 여러분들. 시월 십사일 그게 뭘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이때 부근부터 해가지고 공매도로 쫙 하고 한번 잠깐 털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쭉 하고 잘 올라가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때 구간으로 지금 살짝 잠깐 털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올릴 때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좀 이제 저항을 받았었어요. 실제로 여기 같은 거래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지금 여기 줄을 쫙 긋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정확하게 동일한 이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았었는데 이때 보시면 이때 딱 돌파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엘엔에프 기준으로만 놓고 봤을 때 이거를 뒤로 쫙 당기게 되게 되면은 이게 부담스러워요. 그때가 시월 십사일이었거든요. 근데 이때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에서 이거 무조건 추가 진입하셔야 된다 말씀은 드렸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러워 한단 말이야. 한 번에 고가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를 쌌는데 여기서 매수를 어떻게 해. 그쵸? 그러니까 요런 경우에는 엘엔에프의 어머니, 엘엔에프의 모회사를 이용을 하면 된다라고 해서 꿀팁도 좀 말씀을 드린 게, 엘엔에프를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엘엔에프의 최대 주주 새로닉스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엘엔에프의 어머니, 엘엔에프의 모회사가 새로닉스인데, 엘앤에프 시가총액이 이제 사조다 보니까 뭔가 올라갈 때 좀 비교적 무거울 수 있지만 새로닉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지금 기준으로 이천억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호가가 얇을 수밖에 없는 새로닉스 같은 경우는 시월 십사일 날 어차피 엘엔에프가 좋으니까 시월 십오일부터 갈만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월 십오일 같은 경우 새로닉스를 팔천팔백 원 구간에서 좀 진입해 보셔도 괜찮다라고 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때가 시월 십오일 기준으로 팔천팔백 원. 그러니까 새로닉스도 그 뒤에 언급을 드렸어요. 밑에 쭉 보시게 되면은 제가 언급을 많이 드렸지만 제가 일부러 캡처가 아니고 움직이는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난 시월 십오일이죠. 여러분들 지금 원래 이차전지 추세전환대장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홀딩 관점이 유지니까 새로닉스 같은 경우는 팔천팔백 원 미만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챙기자. 그래서 팔천팔백 원을 말씀드린 게 지난 시월 십오일 딱 이 구간 딱 여기죠. 여러분들 시월 십사일 날 엘앤에프 매수하기 무서우면 요런 거 가져가도 된다라고 해서 새로닉스 말씀드렸는데 다음 다음 날 결국 상한가까지 갔었죠. 그래서 시월 십칠일 만 이천팔백칠십 원에 시세 차익을 좀 봤는데 아직까지도 흐름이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제가 계좌를 좀 까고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트레이딩 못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한테도 언급을 안 드려요. 여러분들 지금 이것도 일부러 이제 편집 없이 다 보여드리는 게 시월 달에는 다 매매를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새로닉스 같은 경우도 매입가 팔천팔백 원 여러분들 동일한 거 방금 이제 눈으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것도 보여드린 거고, 매도 체결가 같은 경우도 만 이천팔백칠십 원 시월 십칠일입니다. 방금 전에 언급을 드린 것처럼. 그래서 만 이천팔백칠십 원 여기가 시월 십칠일, 만 이천팔백칠십 원 여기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부러 이거 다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매매하고 있는 이런 트레이딩 종목들도 원활하게 다 알림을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못 받으셨던 분들은 다음 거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일부러 가볍게라도 좀 영상 만들어서 좀 공지를 좀 드리는 부분이니까 시월 사 주차에 못 받으셨던 분들도 오 주차부터도 나갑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어차피 나가는 부분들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정리하고 있거든요. 원래 이제 백, 백단타라는 명칭으로 백만 원씩만 해보셔라 라고 해서 저도 같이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데 정규반에서 진행하던 거 해지하고 이번 달만 좀 무료로 좀 집계를 합니다. 그래서 무료로 좀 보내드릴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번에 이거 못 받으신 분들도 다음 거부터라도 무료로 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 댓글창에 준비해놨으니까요. 보고 계신 영상 댓글창에 있는 그 이제 링크 만들어놨습니다. 여기서 제 번호 외우실 필요 없고 이것만 클릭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엘엔에프라고 문자 써서 발송되게끔 세팅해놨으니까요. 요것도 받아 이제 눌러 요거 눌러가지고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문자 보내기 싫다 라시는 분들은 네이버폼 링크도 만들어놨으니까 요거 클릭해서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요거 클릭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엘엔에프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종목들도 트레이딩하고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다 또 공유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 들어서 사실 언급을 너무 많이 드렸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생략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다 뭐 또 계속, 계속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거니까 어, 구독 눌러놔 주시고 어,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가끔 장중에도 라이브 영상 찍어가지고 좀 올려드리고 하고 있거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중 라이브 영상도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좀 올려드립니다. 이런 것들도 알림 설정으로 좀 받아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려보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컨텐츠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